사백오십일 독참. 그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. 미쳤는데요, 이거? 뭐야, 이거? 이거 원래 이렇게 비싸요? 육 베르에 올라와 있는데? 사 베르, 육 베르, 삼 베르 일 수르, 사 베르. 얼마라고요? 이 베르? 아니요. 이 베르보다 더 비싸요. 최소 삼 베르. 최소 삼 베르네. 와, 이거 독참 왜 이렇게 올랐대? 형님들 독참, 독참 인기 없어졌다고 해가지고 독참 버리는 분들 많이 계셨는데 독참 갑자기 시세가 올라갔네? 사백오십일 독참. 이거 삼 베르 일 수르. 최소 삼 베르. 와, 스몰 독참 사백오십일입니다. 대박이네. 이거 저 형님이 말씀 안 하셨으면 이거 저 나왔어도 버렸을걸요? 미쳤다. 맺혔어? 어, 이거 있으면은 지금 얼른 파세요. 시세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창고 뒤져보시고 사백오십일 독참 있는 분들 최소 지금 삼 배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얼른 거래하시기 바랍니다. 야, 축하드립니다. 대박이네. 삼마나 마무리. 삼마나 엔딩이네요. 까비 까비.
Arise, Diablo, Lord of Terror.